하나님, 또 이렇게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로 저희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데 저희들이 너무나도 바쁘고 또 뭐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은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힘쓰고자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받은 말씀과 결단의 내용들을 가지고 한 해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더욱더 풍성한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삶의 필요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것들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광고를 하나 저 먼저 드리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새벽 기도 기간에 제가 그 수요 예배를 이제 한 주 이제 시기로 이제 제가 생각을 했는데 주보를 제가 이렇게 착각을 하고 공지를 좀 냈어요. 그래서 이제 내일 저희가 수요 예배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 가운데는 한 주 저희가 쉬는 걸로 기억하시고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도록 좀 푹 쉬시고 또 아침에 같이 참여하시는 그런 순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좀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특별히 이 말씀을 바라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인생의 목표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 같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면 그 사람이 살아온 만큼 인생의 목표도 바뀌는 것을 보게 돼요. 학창 시절에 있는 학생들에게 인생의 목표는 대학이에요. 그리고 대학을 다니는 젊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인생의 목표는 취업이에요. 취업을 한 친구들에게 있어서 이제는 인생의 목표는 결혼이겠지요. 결혼을 하고 나서는 자녀들을 낳고 이제는 가정의 행복을 꾸리는 것. 이것이 어쩌면 인생의 목표의 많은 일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인생의 목표를 이렇게 때에 맞게끔 바뀔까? 학교, 직장, 때로는 결혼, 안정된 노후. 근데 사람들이 이 인생의 목표를 이렇게 추구하는 것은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절대적인 건 아니죠. 그런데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은 그것을 가졌을 때 내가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행복을 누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좀 더 좋은 대학에 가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결혼을 잘하면, 또 좀 더 많은 돈을 벌면 내 삶 가운데 좀 더 나은 행복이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사람들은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또 많은 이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의 행복을 꿈꿉니다. 그 행복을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행하죠. 그런데 성경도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쁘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다가 일시키고 힘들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삶을 허비하고 헌신하다가 끝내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와 똑같아요. 복 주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이유도 동일해요. 아담에게 정말로 그 에덴 동산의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너를 불렀으니 너는 이제 죽도록 충성하고 수고해라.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훨씬 더 놀라운 축복과 행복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복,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행복을 우리가 어떻게 그럼 가질 수 있느냐라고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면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알라. 그러면 행복해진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대학을 가야, 취업을 해야, 결혼을 잘해야, 돈이 많아야 행복해야 된다라고, 행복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세상은 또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나를 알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거죠. 오늘 말씀, 우리가 24절 말씀, 23절부터 24절 말씀을 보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죠. 한 지혜로운 사람이 있어요. 그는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혜를 자랑하겠죠. 용사가 있어요. 그는 용맹함과 용기가 있습니다. 그것을 드러낼수록 그는 자신이 자랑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죠. 부자가 있어요. 돈을 자랑하고 돈을 드러내면 사람들이 자신을 우러러보고 자신이 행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돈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는 뭘 자랑합니까? 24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하래요. 뭘로 자랑하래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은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특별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을 조금 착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을 약간 특별한 감정을 가지는 것을 하나님을 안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별히 이와 같은 경우들이 우리가 이제 뉴에이지 운동, 특별히 이제 인도의 힌두교의 영향력이 상당히 한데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파생되어지는 많은 종교들이 저마다 이제 그 신을 이제 알아가는 과정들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잘 들어봤던 무아지경에 빠진다든지 황홀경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열반에 이른다든지 이런 많은 종교적인 색채들의 이야기를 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자신들이 신과 합일, 즉 신과 하나가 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독교에도 나도 모르게 이와 같은 경우들이 종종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내 감정이, 내가 뭔가 흥분이 되고 내가 정말로 특별한 뭔가 이제 경험, 체험을 이제 통해서 그 하나님을 내가 이제 알게 된 것 아니냐라는 착각에 빠져서 또 그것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잘못된 판단을 겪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알 때 목소리를 들었다. 나는 환상을 보았다. 나는 정말로 특별한 체험, 경험을 가졌다. 이것이 마치 하나님을 아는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는 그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 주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도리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알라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살피고 우리는 그것을 붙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를 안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렇게 좀 단계가 있잖아요. 제가 만약에 누군가를 안다라고 말할 때 그냥 저는 그 사람하고 그냥 악수, 지나가다 인사 정도 하는 정도로 압니다. 아마 그렇게 친밀한 관계는 아니겠죠. 인사하지 않으면 어색하니까 인사 정도 하는 아는 사이죠. 또 어떤 사람하고는 좀 더 깊게 할 수 있겠죠. 아, 저는 그 사람을 만나면 좋아요. 그래서 그냥 헤어지기 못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삶도 나누고 그 사람과 참 친밀하게 저는 그 사람을 잘 알아요. 좋은 일이 있을 때 같이 그 기쁨을 나누고 슬플 때 기도 제목을 나누고 저는 그 사람을 잘 알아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요. 아유, 저희가 그 사람을, 아유, 나는 그 집에 옛날에 어른들 말씀하시잖아요. 숟가락, 젓가락까지 나는 셀 정도로 잘한다고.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안다고. 모르는 게 없다고. 우리는 그렇게 말하기도 하잖아요.
아는 것도 단계가 있는 거잖아요. 인사만 하는 정도, 때로는 삶을 나눌 정도, 아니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남김없이 다 아는 정도. 그죠? 그죠? 하나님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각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 정도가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인사만 하는 정도로 아는 거겠죠. 주일날 와서 하나님 좋았어요. 하나님 저 이번에 올해는 이렇게 살길 원하는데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그리고 각자 살다가 또 하나님이 기억나면 하나님 앞에 나가 인사하고 아는 정도죠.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좀 더 친밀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면 정말로 살 수 없기에 하루하루 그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겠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정도는 이렇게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누군가를 알려고 할 때 나의 노력도 필요해요. 내가 그 사람과 인사하는 정도라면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제가 그 사람에게 더욱더 적극적으로 접근하는 게 필요하죠. 그런데 나의 노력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나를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서로 알아가는 거죠. 내가 상대방에게 인사만 하다가 그 사람하고 내가 좀 더 친밀해져야지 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접근하는데 그 사람은 내가 부담스러워서 자꾸 뒷걸음질 치다 보면 우리의 관계는요, 좀처럼 가까워질 수 없고 더 친밀해지지 못하겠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가 뒷걸음질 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할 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리를 두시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접근하실 때 우리는 뒷걸음치는 경우가 종종 있고 자주 발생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가설 때 하나님은 결코 뒷걸음질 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가설 때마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파고들 때, 기도를 파고들 때, 하나님을 알려고 파고든다면 하나님은 그것이 기뻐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자신을 훨씬 더 잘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교회 성도들을 이제 알아가는 과정도 동일하겠죠. 제가 이렇게 위에서 같이 성도님들을 대할 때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을 알아가는 것은 참 어렵죠. 아, 이분이 일주일 동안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어떠한 고민이 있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했는지 제가 어떻게 속속들이 다 알겠습니까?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어느 날 여기 계시는 분이 한 분이 저에게 목사님 저랑 식사 한번 해요 하고 저에게 오는 거예요. 반갑죠. 아, 그러죠. 그러면 이제 시간을 잡아서 식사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자기 가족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는 모든 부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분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거죠. 더 많이 그분에 대해서 배워가는 거죠. 아, 이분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환경에 처해 있구나. 아, 내가 이렇게 도울 수 있다면 내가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훨씬 더 관계가 깊어지는 거죠.
우리가 안다라는 것은 바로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한쪽에서 일방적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로 갈 때 하나님이 나에게 적극적으로 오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오실 때 내가 뒤로 물러나가는 게 아니라 나도 하나님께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이 관계가 될 때 우리는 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좀 네 가지 관계의 예를 들어줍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아들이 아버지를 아는 것처럼 하고 안다라는 것을 쓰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아내가 남편을 아는 것처럼. 세 번째는 신하가 왕을 아는 것처럼. 네 번째는 양이 목자를 아는 것처럼. 한 번 정도 다 들어보셨지요? 그렇죠? 우리가 보면은 성경에서 안다라는 표현을 쓸 때는 이와 같은 관계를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안다, 아내가 남편을 안다, 신하가 왕을 안다, 양이 목자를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계를 보면은 앞에 있는 네 개의 대상과 뒤에 있는 네 개의 대상이 책임이 명확해요. 앞에 있는 네 개의 대상은요, 일방적으로 그 뒤에 있는 대상을 바라봐요. 아들은 아버지를 바라봐요. 아내는 남편을 바라봐요. 신하는 왕을 바라보고요. 양은 목자를 바라봐요. 그럼 뒤에 있는 대상은요, 앞에 있는 대상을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을 책임을 져요. 그렇죠? 목자는 양을 책임지고 왕은 신하를 책임을 지고 남편은 아내를 책임지고, 이게 바로 관계라는 거죠. 아는 관계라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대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을 기대하는 그를 책임지고 돌보시는 이와 같은 관계가 성경에서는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결코 손해볼 수 있는 그와 같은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면 알수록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돌보시는 놀라운 일들이 훨씬 더 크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양을 아는 목자가 그 양이 지금 목이 마려워서 우물가로 시냇물가로 데려가는 것처럼, 내 양이 지금 배고파서 그 양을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가는 것처럼 철저하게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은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알라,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식도 용맹도 나의 돈도 자랑하지 말고 내가 아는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다라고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겠는데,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면 조금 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우리가 또 물어볼 수 있겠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빌립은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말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빌립아, 네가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보았거든 왜 하나님을 보이라 하느냐 하며 예수님을 본 자가 이미 하나님을 보았고 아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곧 하나님을 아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는 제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제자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알지 못했어요. 처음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저마다 예수님을 다르게 부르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랍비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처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하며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능력, 기적 행함, 이것이 너무나도 크고 놀라워 그것을 말미암아 자신에게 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며 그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과 만나시면서 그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가르치셨느냐? 그런 경우가 없어요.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후에 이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은 뭐냐면 이들과 같이 사신 거예요. 이들과 같이 생활하신 거예요. 이들과 같이 먹고 이들과 같이 동네에 가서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이들과 같이 마시고, 그러다 보니 이 예수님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제자들을 향하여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들이다 라고 생각하며 오해하고 오히려 배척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데리고 처음부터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구약을 통해서 쭉 설명한 게 아니라 그냥 그들을 데리고 같이 그냥 사신 거예요. 그들과 같이 먹고 그들과 같이 마시고 그들과 같이 굴에 들어가서 잠자시고 때로는 그들과 같이 초청받아서 그 초청된 집에서 삶을 나누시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들과 처음에 이루셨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우리 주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이제 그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가 신학적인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그 사람에게 임할 때 이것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신학적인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목사님이나 신학자가 앞에 칠판과 강의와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불변하신 분이십니다. 이와 같은 지식을 막 전달했을 때, 아, 내가 하나님을 알아 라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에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 아는 우리의 지식적 두뇌 활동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가 그 사람과 삶을 살아갈 때 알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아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연예인에 대해서, 내가 이웃집에 대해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요, 바로 이 제자들에게 바로 같이 먹고 마시고 삶을 통해서 모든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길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먹을 때 내 옆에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내가 일을 할 때 나와 함께 옆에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고, 내가 힘들어할 때 나의 힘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살아갈 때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의 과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보면 이 제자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예수님이 어느 날 많은 무리들을 불러놓고 정말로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말씀을 깨닫느냐? 제자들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 어렵다. 이해할 수 없다. 힘들다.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들도 어떻게 보면 다른 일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굉장히 끙끙거려요. 그런데 그들은 끙끙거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무리들이 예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은 따로 예수님 앞에 나와 예수님 앞에 요청해요. 예수님, 이 말씀이 너무 어려워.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님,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가르치고 설명해 줘요. 이와 같은 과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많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접했어요. 이 말씀이 바로바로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생각하고 가슴속에 담아낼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제자들처럼 따로 시간을 내어서 주님을 찾아야죠. 기도의 시간이 되었든 내 골방의 그 장소가 되었든 그곳에 가서 주님 앞에 묻는 거예요. 주님, 제가 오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이 저의 상황과 또 제가 정말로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기에는 너무 버거워요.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고 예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에게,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온전히 설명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편으로 우리 주님은요, 이 제자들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에도 이 제자들에게 둘씩 짝을 지어서 예수님이 하셨던 사명을 감당케 하는 거예요. 그들이 아직 예수님께 온전히 준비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그들을 둘씩 짝 지어서 유대, 이스라엘 온 동네에 흩어버리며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어요. 어쩌면 그들은 그 사역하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많이 있겠죠. 돌아와서 좋은 소식도 전했지만 힘든 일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나도 모르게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요. 많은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내가 이제 혼자 공부하다가 다른 친구에게 내가 공부한 것을 설명할 때 그것이 나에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가르치다가 내가 공부한 것이 정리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알고 같이 먹고 마시고 살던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보내셔서 그래도 이 예수님을 내가 전하러 갔는데 내가 마치 예수님하고 있었을 때는 몰랐는데 그 예수님을 나의 언어로 내가 경험한 그 경험을 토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다 보니까 아, 내가 함께 했었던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누는 것은요, 어쩌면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사명에 동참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훨씬 더 놀라운 은혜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 거죠. 우리가 다른 누군가에게 자녀에 대해서 얘기할 때 혹은 배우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나도 모르게 얘기하다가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나의 자녀의 모습, 나의 배우자의 모습을 깨닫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와 같은 과정들을 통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것도 이와 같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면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행복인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 인생의 목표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내 앞에 와서 돈을 자랑하고 자신의 건강을 자랑하고 지식을 자랑하고 용맹을 자랑할 때 나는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보여주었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에요.
바울이 얼마나 지혜로운 자예요. 얼마나 가문이 좋은 자예요. 얼마나 잘 나갈 수 있는, 승승장구할 수 있는 정말 인생을 가진 자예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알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본다. 그 고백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일생을 그것을 붙들고 놓지 않았어요. 왜? 여기에 행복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에 자신의 모든 삶에 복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에 그는 나머지 모든 것을 다 내어버린 겁니다. 우리도 주님을 붙든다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삶을 우리가 간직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주님을 알아감으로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